안녕하세요, 전태훈입니다.
안녕하세요, 전태훈입니다.
오늘 전태훈님이 찍은 거 그거 제가 봐가지고 똑같이 했어요.
으아.
전태훈님 뭔가 이상한데 <laughs> 이거 50원 얻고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없고, 자, 전태훈님이랑 대결을 한번.
전태훈님은 친구가 많아요. 그런데 저는 이거 핸드폰으로 하는 게 처음이라 저 그때 옛날에 했던 이거 그때 했었거든요.
자. 네.
근데 그거
안 해갖고
제가 아끼는 큰 핸드폰으로 했었어요.
이제
시작. 바바방방방방방방방방방방 바바바바바바바 바바바바바바바
저 로딩이 오래 걸렸다고요. 이걸로 친구와 대결도 할 수 있습니다.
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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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우. 왜 싸우질 않아요?
잠시만요. 잠시만 얘기하고 합시다. 얘기합시다.
피우. 저 싸우는 게 좋아요.
싸우는 게 좋다고요?
전 차라리 여기서 있겠습니다. 싸울 때까지. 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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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우. 안녕히 가세요, 전태훈님. 피우. 전 로켓이 없어도 총이 엄청 많아요.
아, 여기 없어.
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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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우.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얘기 좀 하고 합시다.
전태훈님, 전태훈님, 전태훈님 같이 해야죠. 혼자 도망가시면 안 돼요. 혼자 도망가시면 안 된다고요. 전태훈님, 저 처음이라도 이건 너무 심했죠? 처음인데 엄청 잘해요, 저. 저 원래 게임 잘하는 사람이거든요.
잠시만요. 이거 너무 심했잖아요.
먼저 키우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봤자 제가 이겨요. 잘 안 움직인다. 됐죠? 그런 척이었죠. 타타타타타타타타타. 전태훈님 졌어요. 저가 이겼어요. 자, 그 다음은 저희 팀으로 하겠습니다. 그런데 저희 팀 해갖고 이거 여기서 경기장 있거든요? 경기장에서 같이 할 수는 없나요?
방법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야! 저 혼자 들어와 버렸어요.
그러면 다시 나가주실래요?
저 혼자서 이렇게 되고 있어요. 전태훈님이 나가게 하고 있네요. 응? 뭐지? 광고는 건너뛰겠습니다. 자, 건너뛰었습니다.
네. 초대하겠습니다. 밉.
대결하면 안 되죠.
그런가. 아무튼 그냥 한번 해줘.
네.
이번 제가 이겨요.
로딩이 많이 떠요. 오, 됐다. 근데 왜 이렇게 찌지직거리는 거죠?
원래 찌지직거려요, 이때. 그럴 때. 이미 이런 맵은 제가 좀 잘하죠.
저도 잘해요. 미안한데. 원래 다 잘하는 맵이에요. 아야! 전태현님! 전태현님 뭐 했어요, 아까? 아까 뭐 했어요, 전태현님? 전태현님! 전태현님, 피우, 피우, 피우! 예, 태현님! 전태현님, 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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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우! 아! 퓨, 퓨, 키, 키, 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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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퓨. 아까 한 번 막, 아! 퓨, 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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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퓨. 날라가라. 후짜.
잠시만요.
아! 선생님! 여러분들 이게 은근히 재밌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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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태훈님!
우와!
일단 후퇴하겠습니다.
후퇴도 최대 최고답니다.
저는 엄청 빠릅니다. 키, 키, 쭈, 스키, 스키, 키, 키, 스키, 스토, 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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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퓨. 한 개 파괴했죠? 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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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으아, 이번엔 제가 졌어요.
예, 라디야.
근데 차 바꾸는 법 제가 모르거든요.
방법은 전 압니다.
어떻게 해요?
바로 펑펑펑. 예, 야후하후하.
어떻게 바꾸죠?
바로요.
네.
알았죠?
네?
자, 이제 다음 판 가죠?
차 바꾸는 법 알려주세요.
네, 알려줬는데, 네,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288 버튼을 누릅니다.
됐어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이거 왜 설치가 안 되죠? 총이
네.
이거 7개 이상이 들어가면 안 되는군요.
네.
7개 이상. 뭐 사야겠네요.
사세요. 당장.
어? 아! 뭐 하나 빼겠습니다. 이것을
저도 좀 꾸미고 있어요.
저장하면 안 된대요.
저도 좀 꾸미고 있어요.
이걸 어떻게 쓰레기통에 보내죠? 재설정? 재설정인가요? 재설정? 재설정? 어떻게 하죠? 어떻게 부셔요? 총을?
네.
전태훈님?
네.
어떻게 없애요? 총? 아, 이렇게 없애는군요. 가까이 가져가면 되네요.
네.
자, 저는 우주 미사일을 샀죠. 우주 미사일. 우주 미사일은 보관해야 되니까, 세니까, 그러니까 위에다 놓을게요. 그리고 기관총 포탑, 로켓 터렛 이런 게 있네요. 어? 무료? 무료로 살 수 있는 게 있네요. 4, 15, 16. 오, 이렇게 무료로 늘어나게 할 수 있군요. 그러면 아, 총 최대수 7개라서 그러면 총을 더 업그레이드 시키겠습니다. 업그레이드 된 거, 어? 생각해보니까 전기톱을 사겠습니다. 하나, 두 개, 아, 세 개 사겠습니다. 네 개가 돼버렸네요. 여기다, 그러면 이것을, 이거 뺐죠?
아이고.
여기 앞에.
짜잔.
이것을, 뭐 하나 빼야 되는데. 전태훈님 뭐예요?
네? 노래 부르고 있는데요?
이게 노래예요?
그럼 이건 어때요? 뜬드르든 드르든 드르드르든 뜬.
이걸 뭔가 시시하기도 한데, 이거 동영상하기. 뭔가 시시하기도 한데, 참아주세요.
시시해요.
전태훈님 뭐라 했어요?
안 돼, 25개 걸려. 어쩔 수 없죠.
전태훈님 목소리가 살짝 달라졌네요.
네?
갑자기 좋아졌네요.
빰빠라빰빠빰.
아, 뭐 한 개 빼야 되는데 어떡하죠?
재밌었다면 네?
네? 뭐요?
재밌었다면 잠시 이거 바꾸고 오겠습니다.
자, 저 다 끝냈고요.
네.
저 이거 어떤가요, 강철?
오, 바꿨네요. 저도 바꿨습니다. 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모르겠지만, 이거.
봐봐요. 짜자잔. 잠깐만요. 뭔가 다른 것 같은데 제가 한번 다시 꾸미겠습니다.
저는 뭐,
자, 이걸 이렇게 하면 끝!
오, 완벽.
이렇게 나가기 버튼 누르고 저장 누르면 끝!
완벽합니다.
이렇게 됩니다.
저 한번 이제 시작해볼까요?
네.
고고고고고고
뭐예요?
고고고고.
자, 저가 요청 자, 전태훈님 들어가고 대결 누르면 이렇게 하면은
자, 여러분들 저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다고 생각하겠지만
지금 다 보이군요?
싸움하면 다
지금 다 보였어요.
네, 싸움하면은 저 알게 될 거예요.
잠깐만요. 모비진을 옮기겠습니다.
이제 전태윤님 나는 것도 사갖고.
유후, 난다!
짜다다다 나라나라나라. 으악!
전태훈님, 전 날고 있다고요! 안 돼! 안 돼! 헬리콥터 날개가! 뭔가 말을 안 들어요.
자, 저는 이제 안 들릴 수도 있습니다.
전태훈님 안 들린대요, 이제. 안 들릴 수도 있대요.
잠깐만요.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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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연료가 없대요! 더 이상 날 수가 없대요! 우와! 근데 파닥거리고 있어요, 아직도. 휘용! 아! 전태훈님! 가까이 와봐요.
싫어요.
저 시험해보고 싶어요.
싫어요!
시험해보고 싶다고요! 그러면 이렇게 고통스럽게 다친다고요, 계속. <laughs> 전태훈님 떨어졌죠? 흉흉!
네.
전태훈님 이렇게 고통스럽게 된다고요! 시험해보면. 시험해봐요! 시험해봐요! <laughs> 전태훈님, 진짜 시험해볼 거란 말이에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럼 다치게 하지 마요.
네.
오, 네.
한번 이렇게, 아, 미안해요. 아! 전태훈님!
무서워요.
예! 분노!
와, 전태윤님의 대형 분노다. 우와, 난다.
피우! 피우! 전태훈님! 피우! 팡팡! 전태훈님! 전태훈님! 피우! 아야! 올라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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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자.
와, 레이싱
아! 레이싱 대결이 아니라 이거 싸우는 급이에요, 그냥!
야! 야! 아! 아! 다시 날기! 예!
씻어서 갑니다.
전태훈님, 나는 거 이거 너무 안 좋은데요?
아, 좋은 줄 알았어요?
네, 날개를 더 업그레이드 시키려고 하는데 한번 이거 돈 넣는 법을 어? 자, 광고는 넘어뛰겠습니다. 자, 이거 다 광고 넘어뛰었고요.
네.
돈이 72로 올라왔어요. 그러면
네.
서로 싸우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니, 다른, 저희끼리 싸우지 않고요.
네, 네.
그냥 참호도를 해가지고 다른 사람끼리 싸우라고요.
어?
<clears throat> 잘한 거예요.
네?
<laughs> 그냥 여기에서 싸우라고요.
아, 전태윤님 못 만나지만요.
네. 이제 싸워가지고 돈 벌고 그리고 하겠습니다. 저는 날 수, 아, 선태훈님, 전 날 수 있어요. 전 날 수 있어요. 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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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 어떤가요, 날개 실력이? <clears throat> 저 사람 도망가죠? 하지만 꿀꺽. 우와! 나는 것도 안 좋군요. 하얗게 불태웠다! 아! 날겠습니다, 다시. 저기 있다! 휘. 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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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 저는 다른 사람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무였군요. <laughs> 다른 사람이 없네요. 자, 헬리콥터 파워! 이야! 쫓아가라! 휘, 휘, 휘. 야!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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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헬리콥터로 올라가서 싸우겠습니다. <laughs> 저희가 이겼고요.
아.
자, 아니요. 자, 이어서 하겠습니다. 어? 이건 뭐죠? 오픈! 오! 열쇠. 오픈 또 하고 싶은데. <laughs> 자, 이거 잘 됐죠? 그 다음 바로 하려면 그냥 이렇게 껐다 키면 돼요, 이렇게. 오. 돈이 621이나 올랐죠? 자, 아, 이거 열쇠가 두 개라서 이거 두 개 10개 했습니다. 오픈 1! 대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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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굴.
이야! 전투님.
네?
너무 재밌어요.
아, 총! 안 돼! 돈도 얻었죠, 그래도? 아, 총 얻으면 좋은데. 아, 제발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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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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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아, 이건 뭐죠? 뭐죠? 버그 걸린 것 같은데. 뭐죠? 자, 다시 이거 버그 걸려가지고 자, 나갔다 들어오겠습니다. 건너뛰겠습니다.